먼저 이거 미니레비 소녀님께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거 소개해볼게요. 이렇게 두께샵, 속샵, 우르르샵, 이렇게 세 봉지로 나눠져 있고요. 이거 먼저 소개해볼게요. 이건 DIY 모음이라고 써져 있고요. 이렇게 뜯어보면 이렇게 세 개의 DIY가 있습니다. 먼저 이건 떡볶이 DIY, 이건 바나나 타르트 DIY, 이건 키위 케이크 DIY입니다. 네, 이렇게 DIY 모음은 세 가지 이렇게 됐어. 세 가지로 이렇게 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도일리 페이퍼인데 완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몇 장인지 모르겠지만 되게 많이 주셨어요. 네, 이만큼 이렇게 주셨고, 그리고 이건 여러 가지 모음 이렇게 있고, 뜯어보면 먼저 이거는 popping 쿠킹 틀이라고 써져 있고요. 사용할 때 데코하세요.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도구 3종으로 왔고요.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토핑함인데요. 이렇게 토핑함이 있습니다. 이게 제가 다이소에서 사려고 했는데 없었던 거라서 이렇게 받았고요. 이거는 수제 스노우 파우더. 네, 이렇게 슬러시 같은 거 만들 때 쓸 수 있다고, 네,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스노우 파우더. 네, 일단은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 후기였고요. 이제 그릇 후기 남겨볼 건데, 이거는 꼬꼬마 소녀님이 저한테 주신 그릇 후기 남겨봤습니다. 근데 이거는 네, 제가 그릇을 3개 정도 시켰어요. 이렇게 시켰는데 구매 한 그릇 접시 3개 이렇게 왔고, 그리고 떡매 이렇게 왔고, 그리고 이건 토핑 왔고, 이거는 리본 묶는 데 쓰는 거 왔고, 천점 소량이 왔고, 이거는 바발 표현제 일회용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포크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음악학원 다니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서 달란트 시장을 해가지고 이거는 미니어처 상관은 없지만 그냥 학원 후기 남겨볼게요. 네, 먼저 이거는 연필 세트인데요. 네, 이거 다들 아실 거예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는 볼펜, 색볼펜, 그리고 핫팩. 이렇게 제가 달란트를 모아서 샀고요. 이제는 제가 영어 학원 후기를 남겨볼 거예요. 영어 학원도 마침 같은 날짜에 달란트 시장을 해가지고 같이 남겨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는 매듭공예 팔찌 만들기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게 식기 같은 거 이렇게 이쁜 사람 모양으로 있고요. 이거는 이게 제가 달란트 한 100개 되고 산 건데 이렇게 접착이 가능한 스티커 같은 거 있고, 그리고 이게 마지막으로 필통, 라바 필통입니다. 이제 포크 소개해 볼 건데요. 제가 이렇게 3개를 샀습니다. 먼저 이거부터 소개해 볼게요. 이거는 호라데키타 링고아메. 네, 이 포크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호라데키타 초코 바나나 향 캔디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에카키 샤베트 그레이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포크는 3개를 사서 총 10,500원이 들었고요. 네, 이거는 제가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포크 만드는 법 올리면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